겨울철 헌혈 비수기를 맞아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부산에서 진행된 두쫀쿠 헌혈 이벤트가 참여를 끌어올리며 현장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혈액원 혈액 보관 냉장고입니다. 칸칸이 채워져야 할 혈액 대신 빈 공간이 먼저 눈에 띕니다. 겨울철 한파와 학생 방학이 겹치며 헌혈 참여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혈액 보유량이 적정 기준을 밑도는 날도 잦습니다.
적정 보유일 수는 5일분으로 안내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동절기로 혈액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적정 보유일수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헌혈 참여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색 이벤트가 마련됐습니다. 부산 서면 헌혈의 집. 이른 아침부터 헌혈 참여자들이 몰렸습니다. 헌혈을 하면 두쫀쿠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평소 하루 평균 헌혈자는 60명 안팎, 이날은 70명까지 늘었습니다. 지난 23일 첫 번째 두쫀쿠 이벤트가 열린 날, 부산 지역 헌혈의 집 13곳에서 540명이 사전 예약했고 현장 참여까지 더해 모두 1,200명이 헌혈에 참여했습니다. 29일 열린 두 번째 이벤트도 참여 열기는 이어졌습니다. 이날 헌혈의 집 예약자는 43명, 현장 참여까지 더해 헌혈자는 평소보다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문자를 받았는데 두쫀쿠 준다는 문자를 오늘 좀 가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헌혈 참여가 뚜렷하게 늘면서 현장에서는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두쫀쿠 행사로 인해서 헌혈자가 많이 늘었고요. 그래서 일평균이 60에서 70명 정도로 많이 늘었습니다.
헌혈 비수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혈액 수급. 두쫀쿠 이벤트는 헌혈 참여의 문턱을 낮추며 시민들의 발걸음을 다시 헌혈의 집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채널 BTV.